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경제 위기로 얼마 고객 여러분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무엇보다 올여름은 코로나 없는 즐거운 휴가철을 기대했었는데 코로나 다시 유행하는 관계로 휴가 계획도 많은 차질이 생기실 합니다. 아무쪼록 올여름도 유익하고 건강한 휴가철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매물은 공릉역 대로접한 상가 건물 일명 꼬마 빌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꼬마 빌딩은 신조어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꼬마 빌딩은 1000제곱미터 즉 300평 정도의 건물에 5내 7층 정도의 상가나 업무용 빌딩을 일컫는 말인 것입니다. 최근 정부의 주택에 대한 과도한 규제와 세금 중과 등을 말미암아 이제는 아파트나 주택에 더 이상 투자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규제가 들어간 상가 건물이나 빌딩 등 수익형 건물 쪽으로 투자자들이 몰리는 현상인 것입니다. 이 때문에 역세권 등 유치나 상권 좋은 상가나 꼬마 빌딩은 매물도 귀하고 또 가격도 30% 이상 올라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오늘 소개되는 공릉 상가 건물은 대지 면적이 약 133평, 건물 총면적이 290평의 주택이 없는 올 상가 건물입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공릉이 도보 2분 거리로 교통이 좋고 또 각종 개발 이슈가 많은 창동이 가까워 지가 상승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투자 및 수익형 건물로 좋은 상가 매물일 것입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현재 공실 없이 임대중이며 전체 건물을 사용해도 병원, 상가 건물 사용용으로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자꾸만 국내 상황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경제 위기에 설상가상으로 코로나 재유행과 겹쳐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어려운 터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원망 불편 건물입니다. 우리가 한마음 한뜻에서 이 위기를 슬기롭게 이겨내야만 할 것입니다. 저희 묵동 신도 부동산은 상가 건물 빌딩 전문 중개업소입니다. 저희 부동산은 롯데시네마 사거리 앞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곳에만 3년 동안 고객 여러분과 함께 해온 탓에 지금도 원근각지에서 저희 부동산을 믿고 찾아오는 고객이 많은 것입니다. 저희 부동산은 다양한 종류의 매물을 취합하여 상권 분석과 입지 분석과 수익성을 철저히 분석하여 고객 여러분이 성공적인 투자되도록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 결정이 10년을 좌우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경제 위기와 거래절벽 또 자꾸만 어려운 상황이 오히려 투자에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언제나 사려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사놓고 기다리는 사람이 투자의 이익이 돌아오곤 했던 것입니다. 오늘은 공릉역 대로변 상가 건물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사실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분명 어제보다 나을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